안녕하세요. 블록체인 세계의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는 죠의크립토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십일일에 여덟 가지 주요 블록체인 뉴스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 솔라나 네트워크 월간 활성 주소수 역대 최대 기록 경신. 솔라나 네트워크의 월간 활성 주소수가 천오백육십만 개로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십이월 기준으로 전월 대비 약 오십 퍼센트 증가한 수치를 기록 중입니다. 또한 신규 주소수도 이달 기준 육백팔십만 개로 최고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이러한 활동 증가는 솔라나의 지속적인 성장과 네트워크 활성화를 나타냅니다. 두 번째 뉴스, 암호화폐 관련 주식 비트코인보다 높은 상승률 기록. 이천이십사 년 비트코인은 백오십 퍼센트 상승했으나 시가총액이 최소 오십억 달러를 넘는 미국 상장 기업 중 비트코인 관련 주식 네 개가 최고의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마라톤 디지털은 육백팔십팔 퍼센트 상승했으며 코인베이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그레이스케일 신탁 등의 주가도 약 삼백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는 암호화폐 시장의 성장이 관련 기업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세 번째 뉴스, 공직자 가상자산 재산 등록 의무와 고위직은 거래 내역도 신고. 이천이십사 년부터 공직자가 보유한 가상자산도 재산 등록에 포함되며 일 급 이상 고위 공직자는 거래 내역도 신고해야 합니다. 이는 투명성과 공정성을 높이기 위한 조치로 보입니다. 또한 업비트, 빗썸, 코인원 등 국내 오 대 가상자산 거래소는 가상자산 보유 현황을 제공해 재산 등록 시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입니다. 네 번째 뉴스, 스탠다드 차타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오월 이십삼일 승인 예측. 스탠다드 차타드 연구팀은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오월 이십삼일에 승인될 것으로 예측하며 이더리움 가격이 사천 달러에 도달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와 유사한 방식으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할 것이라는 분석에 기반합니다. 다섯 번째 뉴스, 크립토퀀트 비트코인 단타개미 대거 이탈 반등장 온다. 온체인 분석 플랫폼 크립토퀀트는 비트코인의 에스오피알 지표가 일 이하로 하락함에 따라 단기 홀더들이 손실을 보고 시장을 이탈하고 있으며 이는 비트코인의 반등을 예고하는 신호라고 주장했습니다. 여섯 번째 뉴스, 그레이스케일 지비티씨 매도세 지난주 대비 반토막. 그레이스케일 지비티씨의 매도세가 지난주 대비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이는 비트코인 하락의 주요 원인 중 하나였으며 매도세의 둔화는 비트코인 가격의 반등을 시작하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일곱 번째 뉴스, 비티씨 현물 이티에프 운용사 아홉 곳, 지비티씨에서 나온 비티씨 십오만 개 매집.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운용하는 자산운용사 아홉 곳이 그레이스케일의 지비티씨 매도세 둔화 중에 약 십오만 팔백사십육 개의 비트코인을 매집했습니다. 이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출시 후 십삼 일 만에 일어난 일로 블랙록이 가장 많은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뉴스, 비트코인 안팎 호재 유지의 강보합세 지속. 미국 연방준비제도 정례회의 중 비트코인이 반등하며 육천만 원대 회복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아이엠에프의 세계 성장률과 미국 성장률 전망치 상향 조정, 그레이스케일의 지비티씨 매도세 둔화, 그리고 여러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운용 자산 운용사들의 비트코인 매집이 비트코인 가격 상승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십일일에 블록체인 관련 주요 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소식에서 뵙겠습니다.